안녕하세요. We Rock 이헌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NS5XL custom 중에 PP, 앞에도 P, 뒤에도 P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으셔서 이 녀석을 리뷰하기로 했는데요. 일단 외관으로 보기에 특이사항은 precision 픽업이 두 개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reverse 타입, 펜더 베이스 기준으로 reverse 타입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옵션으로는 ebony 지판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지금은 이제 옵션에서 사라진 40주년, 간단한 40주년 inlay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게 349달러짜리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컬러는 애석하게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Inferno Red 컬러가 들어가 있고, 얘도 얼마 전에 들어왔던 그 Black Cherry처럼 5A quilted예요. Solid 5A quilted인데 이번에 들어오는 게 좀 더 멋있긴 했죠. 압도적으로. 얘는 Inferno Red 컬러는 검정색, 요런 부분이 검정색으로 표현이 안 되고 좀 더 진한 붉은색으로 표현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트레이드마크인 curved body, 그리고 pre는 하즈 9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특이사항으로는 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다고, 이제 스펙터홍의 친필이 이제 남아있는 제품이죠. 그리고 Made in USA는 지난번에서 계속 강조했듯이 우리나라만 써줍니다. 통관 때문에 가까운 일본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녀석은 이제 외관이 이제 PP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사운드가 상당히 강력할 것이다, 뭐 이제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생긴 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이쁜 사운드도 나고요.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그 이상은 씨의 비밀의 화환 같은 노래도 뭐 이런 식으로 표현도 잘 되고요. 그리고 뭐 precision으로 놓으면 앞에 front pickup만 소리 놓으면 진짜 정말 normal한 precision 소리. 그리고 이런 소리. 그리고 이제 rear로 돌리면, 이제 저도 상당히 궁금했던 게 front 픽업 precision 소리는 여러분들이나 뭐 저나 많이 들어봤는데 rear 픽업에 대한 precision 소리는 상당히 굉장히 어떨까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soft bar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네, 굉장히 재밌는 소리가 나요. 재즈도 아니고 soft bar도 아니고 precision 픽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소리가 나요. 이런 harmonics 소리도 잘 먹고 mute 소리도 잘 먹고요. 그리고 중간에다 놓으면 굉장히 단단한 소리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low B 사운드도 줄이 좀 맛이 갔는데 굉장히 선명한 사운드가 나와요. 지금 일단은 EQ 두 개는 다 중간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더 이렇게 boost를 시켜주면 확 달라져요. 이런 소리들도 잘 나오고, 그러니까 모든 게 밸런스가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범용적이고 실용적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김대리 사운드부터 이런 뭐 메탈 사운드 잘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흔히 말하는 사람들이 뭐 스펙터에서 돌 굴러가요라는 소리는 여기서 treble을 좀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소리들. 그리고 이제 4번 줄에서도 이런 소리들 상당히 잘 만들어진 악기여서 외관만 보고 이렇게 뭐 판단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런 PP 말 그대로 이제 우리들이 잘 접하지 않았던 이런 precision 두 개가 들어간 악기들을 뭐 시간이 되시면은 뭐 매장으로 오셔서 오시면 얼마든지 테스트가 가능하니까 선입견을 가지지 말고 뭐 저런 악기는 이럴 것이다 뭐 그거 하지 마시고 일단 오셔서 들어보세요. 상당히 매력이 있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자신만의 소리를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는 전형적인 모델보다는 이 녀석이 아마 그 연주자분들의 특색 있는 그런 사운드, 그런 주법을 얘가 더 잘 살릴 수 있는 조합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매장에 놀러 오셔서 테스트 해봐도 돼요 라고 하시면 얼마든지 해드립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절대. 예. 언제든지 놀러 오십시오. 이상 끝입니다. 오케이.